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얀백조티비의 하얀백조입니다. 네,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이거 왜 이렇게 흔드냐? 흔드지? 네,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네, 이런 뭐 카드 컨텐 카드 마술 컨텐츠인데요. 네, 이거는 뭐 이 나라 카드 마, 나라 카드입니다. 나라 카드. 나라 카드예요. 나라 카드. 어, 카드 중에 어떤 카드가 있냐? 뭐, 오, 뭐 좀, 어, 뭐 이런 칠레 카드, 칠레 카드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칠레 카드도 있고, 어, 뭐 일본 카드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가볼까요? 네? 뭐야? 네, 일단 바로 카드 마술, 마술로 가보기 전에 마술을 보여드려야죠. 해법은 나중에. 자, 한번 이거 이렇게 하면서 스톱 해주세요. 자, 호, 스톱. 네, 여기서 스톱하신 거, 스톱하신 분 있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가 좀 가깝나요? 좀 뒤로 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이 카드를 제가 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들만 카드를 이렇게 해서 보세요. 여러분이 뽑은 카드. 이 카드입니다. 자, 어후. 저는 편집을 잘 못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럼 이제 이거를 여기 이렇게 딱 올려주고요. 자, 여러분이 뽑은 카드가 하고 신호를 주면 맨 위로 올라오는 마술 맞나요? 맞죠? 네. 그런데 이 카드가 다시 한번 신호를 하고 주면은 그 카드가 이렇게 맨 뒤로 올라오는 마술. 나, 아! 방금 보여드린, 아! 이 한 장 카드가 막 여러 장 섞였지 않냐고요? 아니에요. 뭐 방금 보듯이 뭐 여기 칠레도 있고, 그리고 뭐 어디 보자. 또 여러분이 아실만한 카드가 뭐 여기 음, 아실만한 카드가 또 어디 보자. 어, 여기, 여기 이렇게 이런, 이런 데도 있고, 뭐 여기 이런 데도 있고, 사우디아라비아도 있고, 뭐 여기 미국도 있고, 그리고 뭐 여기 방금 제가 진짜 옛날에 진짜 엄청 엄청 헷갈렸던 나라죠. 음. 뭐 그리고 뭐, 뭐 뉴질랜드랑 많이 헷갈리는 나라에 뭐 여기 오스트레일리아도 이렇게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한번 다른 그러면 다른 그러면 한번 한 번 더 신호를 주면은 모든 카드가 당신의 뽑은 카드로 변하게 됩니다. 신기하죠? 그러면 해법 보시러 가실까요? 하나, 둘, 셋, 고! 어? 자, 하나, 둘, 셋, 고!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어?
네, 이렇게 일단 해법을 보러 왔는데요. 네, 일단은 이 카드들의 비밀 먼저 알아야겠죠? 이 카드가 이렇게 지금까지 거꾸로 보셨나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네, 이렇게 뭐 이렇게 어디 뭐 이렇게 있는데, 자, 이렇게 많이 겹쳐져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어, 무슨 상관이냐? 어떻게 그게 뭐 어떻게 무슨 뭐 카드가 뭐 카드가 겹쳐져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것만 나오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어? 뭐지? 자, 아? 어? 어? 잠시만, 섞였다. 어. 음, 음, 음. 네, 이렇게 그, 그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이 뉴질랜드, 자, 이렇게 바닥에 탁탁 쳐보고, 자, 여기 이렇게, 이렇게 보면 살짝 차이가 납니다. 아주 살짝 보이시죠? 이렇게 이, 이 일반 카드가 뉴질랜드 카드 말고 이 하나, 한 장밖에 없는 카드들이 뉴질랜드 카드보다 조금 더 그 큰데요. 그래서 봐봐요. 과학적 원리예요. 과학 마술. 근데 이렇게 과학, 아, 이거 제가 학교에서 배운 거예요. 칠 때 이게 첫 번째 거는 그냥 넘어가게 돼 있어요. 뉴질랜드가. 두 번째 칠 때 이게 사실 이쪽을 치는 건데 이쪽 위에 이게 이렇게 겹쳐져 있잖아요. 근데 이쪽보다 이게 사실적으로 적게 살짝 이쪽은 안 만지고 있고 이쪽은 여기 살짝 올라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할 때 이거랑 이거랑 같이 딸려오는데 이게 밑에 있어서 이것만 보이게 되는 거죠. 이해하셨나요? 이해 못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똑바로 보여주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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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아, 제가 이게 국기를 보여드려야 돼서 이렇게 한 겁니다. 이렇게 음, 이거 뭐 특별한 건 필요 없고요. 아, 이것만 잘하실 수 있으면 돼요. 살짝 손이 미, 아, 근데 이게 애들이 진짜 엄청, 그런데 또 이것도 같은 원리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밑에 있으니까 이, 이쪽 카드는 무조건 뉴질랜드 카드가 되게 돼. 어, 아니, 뉴질랜드 카드. 자, 한번 한 번 더 해도 뉴질랜드 카드. 이렇게 되는 신비한 마술이죠. 그리고 이제 뭐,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배우러 가볼까요? 네, 일단은요, 비밀은 알았고 이제 어떻게 하는지 배우면 되겠죠? 자, 아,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 없는 점이 있어요. 이 카드가 필요한데 이 카드 똑같, 이게 총 사십 장이거든요. 이것까지 합쳐서. 이것까지 합쳐서 총 사십 장이에요. 그런데 그 똑같은 카드가 총 이십 장이 있어야 됩니다. 좀 힘들죠. 네. 근데 뭐 저는, 아, 근데 이게 좀 특별히 세팅된 카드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거지, 이 카드를 만약 얻게 되시면 이 마술을 하는 걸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미안해요. 네, 일단은 그러면 바로 한번 마술해법 배우러 가볼까요?
한번 이 마술을 이렇게, 자, 이렇게 하, 자, 이렇게 일단 이렇게 다 배웠고요. 다음은 이제 한번 어떻게 하는지 배워보여요. 어떻게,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주. 자, 일단은 방금 보신, 네, 자, 하나 뽑아주세요. 스톱 해주세요 할 때 스톱하면은, 자, 이거를 이렇게 빼서 하는 건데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하는 마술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배워볼, 네, 어디까지 했죠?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스톱하라고 해요. 자, 이 카드는 그럼 뉴질랜드겠죠? 일단 그냥 아무, 그냥 보여드리고 이렇게 닫아요. 그리고 맨 아래로, 맨 아래로 올라온다고 하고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맨 아래로 올라온다고 이렇게 맨 아래 걸 보여드리는데, 여기 원래 이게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여기 온다고 하고, 그리고 모든 카드가 바, 모든 카드가 바뀝니다 라고 하고 이게 이렇게 다 바뀌는 걸로 보여주면 됩니다. 쉽죠? 그러면 오늘은 이만 바이바이. 맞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더 미워. 바이바이.